목표를 포착했다.
최민식이 주연으로 나왔던 주먹이 운다 인간 샌드백 장면을 여러분들은 기억하시나요? 이 모습이 영화뿐만 아니라 실제로도 전국을 돌아다니며 인간 샌드백을 하는 복싱 선수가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저도 맞는 취미가 있다지만 사람인지 샌드백인지 헷갈리는 모라일체의 경지인 이분에게는 명함도 못 내밀 정도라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인간 샌드백의 달인 엄두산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격투기를 좋아하시는 쌈 구경꾼 여러분. 오늘은 인간 샌드백의 달인 엄두산 선수에게 도전했던 가장 강력한 도전자 오인방을 뽑아봤습니다. 지극히 제 개인적인 주관이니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도전자는 제 채널에서도 여러 번 소개가 되었던 국내 킥복서 최정상급 클래스 진시준 선수입니다. 낙무아이들의 무덤 태국 선수 킬러라는 닉네임이 생겼을 정도로 입식 타격에서 가장 강하다는 낙무아이들을 여러 번 골로 보내고 그만큼 하드펀처에다가 베테랑 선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간 샌드백에서는 과연 어떤 면모를 보일지 바로 확인해 보시죠.
감사의 말씀 부탁드립니다.
첫 번째 도전자가 킥복싱 챔피언 출신이었다면 두 번째 도전자는 종합격투기가 베이스인 ROADFC 밴텀급 챔피언 이기루 선수입니다. 챔피언 출신답게 강인한 포스와 부러움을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아. 와.
와. 와, 와, 세다! 아, 잡아야 잡아야 와. 와, 복싱 배웠는데? 배운, 배웠다, 배웠어. 오. 복싱 배운 분이네.
네 번째 도전자는 어린 시절부터 킥복싱을 수련한 킥복싱 엘리트 김홍수 선수입니다. 태생적인 건지 훈련의 산물인지 모르겠지만 경량급다운 빠른 스피드와 변칙적인 기술들로 국내 챔피언 자리까지 올라간 뛰어난 선수입니다. 과연 복싱 실력은 어떠한지 바로 보겠습니다. 마지막은 최종 보스답게 복싱 챔피언 정마루 선수입니다. 지치지 않는 체력과 우직한 경기 스타일로 국내 팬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진짜 복싱 챔프가 나왔는데 과연 인간 샌드백의 달인 엄두산 선수가 어떻게 위기를 넘길지 지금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되고 있어요?
네?
나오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네.
아유, 사람들이 하도 안 봐서 우리 또 챔피언이 나섰네. 어? 챔피언도 한번 해보고 싶다고 했었거든. 맛을 보여줘야지. 어?
와, 장난 아니다.
시작!
네. 시작! 오! 우와. 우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장난 아니다, 진짜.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시간 되지 않았어요?
아직, 아직 일 분이죠?
스톱! 이걸로 가라, 이렇게.
사 달러.
네네.
오케이, thank you.
Just in the street forever.